안녕하세요. 종목 하나입니다. 오늘은 데이터베이스 및 온라인 정보 제공업을 하고 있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 직구사업 확대 및 유튜브 쇼핑 채널 오픈 등으로 온라인 쇼핑 산업 트렌드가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자결제 업계에 따르면 국내 이커머스 시장이 지각 변동하는 가운데 피지 사업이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체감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중국 직구사업 확대, 유튜브 쇼핑 채널 오픈 등이 개화되면 그 쇼핑몰의 결제를 담당하는 결제사들의 수혜는 당연하다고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아울러 이 같은 중국 쇼핑 플랫폼 열풍이 일회성 특수가 아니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최근 경기 침체 및 물가 상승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국 쇼핑 플랫폼이 대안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초 기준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의 구글 플레이 스토어 누적 다운로드 수는 각각 오억 회, 일억 회 이상이며 이는 같은 기준 쿠팡 오천만 회, 십일 번가 일천만 회, 지마켓 일천만 회 등 국내 오픈마켓을 크게 앞서는 수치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오픈마켓은 가격 할인이나 무료 배송을 장점으로 인기가 높았지만 이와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플랫폼들이 부각되며 국내 마켓 의존도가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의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긍정적입니다. 최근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등 직구 가맹점들 수요 확대가 트리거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물가 상승 및 소비 습관 변화에서 비롯된 하나의 트렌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중국 이커머스 앱의 성공적인 안착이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며 가맹점 성장과 함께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의 온라인 결제액도 꾸준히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관련해 엔에이치엔 KCP 관계자는 전략적인 접근과 제품 생산을 통해 해외 매출 성장세를 이어가고 가맹점들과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로드맵을 계속 그려나가며 뉴노멀을 넘어 초불확실성의 무노멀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포트폴리오로 국내외 소비자의 결제 편의성을 증진하는 다양한 결제 비즈니스 개발을 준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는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기업입니다.